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조금 놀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가상화폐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다른 게 올라왔네. 여기 뭐 좀 재밌는 게 있어서 먼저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천사십사 년까지는 꼭 살아야 하는 이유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살아야 하는 이유가 아니고요. 이게 그겁니다. 살아야 되는 이유가 아니고 직장을 다녀야 되는 이유. 네, 직장. 네. 자, 이천사십사 년에 제가 몰랐는데, 예, 엄청나더라고. 시월 일일 토요일, 시월 이일 일요일, 시월 삼일 개천절에 시월 삼일 추석 연휴. 자, 그리고 시월 오일 당일 추석, 시월 육일 추석 연휴. 그러면 이게 쭉 그냥 휴일이다 보니까 아마 시월 칠일까지 쉬어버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또 추석, 추석 연휴에다가 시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와, 지렸다. 시월 구일날 일요일 한글날인데 이거 일요일이어가지고 또 대체 휴무 들어가서 네, 다음 주, 아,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 와, 대한민국 개꿀 휴일이 이천사십사 년에 옵니다. 그 전에 직장 잘릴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씨부레 거. 야, 여태까지 다녀보는 걸로 네, 목표로 요 날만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딱 이십삼 년 남았으니까 그때쯤이면 비트코인도 한 대충 십억 정도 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오늘 뉴스부터 한번 전해드리기 전에 아, 다스 도지 코인이 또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네, 아, 도지가 미쳤죠 지금. 예, 지금 막 하락장인데 지 혼자 막 그냥 어? 설기현인 줄 알았잖아. 역주행을 존나게 하는 거야. 미쳤어 거의. 여기 보실까요? 여기 지금 보면은 도지코인만 빠지질 않았어 거의. 이 정도면은 거의 지금 네, 자신의 자리를 그대로 지키고 있다 볼 수가 있겠는데, 차트가 안 열렸네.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도지코인 방어력 보소. 네, 엄청납니다 지금. 물론 제가 사랑하는 우리 비체인님도 네, 엄청난 방어력을 지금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바로 삼백 원대 유지를 하면서 네, 아마도 네, 그 다음은 이제 지폐를 향해서 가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 도치, 도지, 아니, 비체인을 좀 많이 갖고 있는 건 아니고 네, 비체인을 지금 한 이만 개쯤 그냥 보유를 이렇게 소량으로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지금 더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어요. 이거 지폐 갈 것 같아. 예. 정말 무한의 방어력이고, 도지코인도 제가 지금 오늘 야수의 심장으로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뭐 도지데이라고 뭐 해가지고. 근데 어느 정도나 갈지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다음 암호화폐 뉴스입니다. 네, 암호화폐 뉴스. 자, 이 지금 조금 중요한 뉴스들이 몇 개 떴습니다. 네, 전 오씨씨 청장, 네, 전 오씨씨 청장이 바이낸스 유에스의 씨이오로 취임을 했다. 네, 창펑 짜오가 네, 바이낸스 씨이오죠. 그 바이낸스 씨이오인데 그 사람이 참 머리를 잘 썼습니다. 네, 뇌를 아주 잘, 잘 굴려가지고 네, 오씨씨 청장을 바이낸스 유에스의 씨이오로 취임을 시켰어요. 뭐 엄청난 거금을 들였겠죠. 아마 연봉을 오지게 줬을 것 같은데. 자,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 통화감독청입니다. 오씨씨의 청장 브라이언 브룩스가 네, 바이낸스 미국 계열사 바이낸스 유에스의 씨이오로 취임한다. 정확한 취임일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네, 바이낸스, 바이, 바이낸스가 아니고 브라이언, 네, 바이낸스 브룩스라고 할게요. 바이낸스 브룩스. 네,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오씨씨 청장을 했고 그전에는 코인베이스 최고 법률 책임자를 역임했다. 엄청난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바이낸스가 지금 뭐다? 네, 바이낸스가 나스닥을 노리고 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에서 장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바이낸스 유에스라고 따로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서운하잖아, 그죠? 자, 그리고 이게 좀 좋은 뉴스는 맞는 건가? 조, 뭐 제도권에 들어가는 거니까 좋은 뉴스겠죠? 네, 에이다의 창시자. 네, 겁나 약간 외계인 같은 느낌의 네, 에이, 네, 에이다 창시자 찰스 호스킨스죠. 네, 찰스 호스킨슨. 네, 이 사람이 에이다를 만든 사람입니다. 네, 찰스. 자, 유튜브를 통해 바이든 정부가 몇 달 안에 암호화폐 관련 법안을 도입할 수 있다고 내다봤다. 네, 조만간에 이제 들어갈 거다, 뭐 그런 얘기인데. 자, 미국 정부가 시총 일조 달러를 웃도는 산업을 계속해서 회색지대에 놓는 건 현실적이지 않다. 특히 엔에프티, 도지코인, 디파이 등 이슈로 입법을 서두를 것. 자, 아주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뭐 각 국, 미국뿐만이 아니라 각 국에서 지금 이거에 대한 법률이 만들어지기 시작할 거고, 당장 우리나라만 해도 이제 드디어 우리나라도 암호화폐 세금을 이제 걷게 되잖아요. 올 연말 지나면 이제 네, 암호화폐 세금을 걷게 되는데, 사실 암호화폐 세금에는 사람들이 이게 되게 그게 많습니다. 우리나라로만 일단 우리나라 것만 먼저 아시면 되니까. 네, 우리나라 암호화폐 세금 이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였나 그렇거든요. 네, 그 정도 걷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금이 굉장히 큰데, 그래서 조금 세금은 줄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이거 지금 이십이 퍼센트면 연말에 단체로 패닉 셀 한번 하고 업비트 출금도 막, 막 그냥 정, 중단되고 그럴 수도 있어. 이거 지금 큰일 났, 큰일 난 상태거든요. 근데 과연 이 이십이 퍼센트로 이제 네, 세금을 그대로 걷, 걷지 않았으면 좋긴 하겠는데 아마 걷겠죠. 예, 그만큼 수익이 난다는 걸 아니까. 예, 그러면 이십이 퍼센트만큼 뭐다? 뭐 제 개인적인 네, 잔머리인데 김프를 차라리 이십이 퍼센트를 끼워라. 예, 억울하지라도 않게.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차라리 그러면 세금 내도 안 아깝잖아. 아이, 안 낸 것 같은 느낌 나고. 예. 물론 뭐 그러면 좀 안 되겠지만 뭐 그냥, 그냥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김프가 끼나?
자, 그리고 일단 또 다음 뉴스. 자, 백신 여권 특혜 논란에 질병청 다른 기업으로 확장이라는, 네, 백신 여권 특혜 논란이 결국 떠버렸네요. 이거 좋은 뉴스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 질병청은 블록체인 랩스, 랩스와 협약을 맺기 전에 여러 기술업체의 제안을 받아 학계, 키사 등 외부 전문가로 심사위원회를 꾸리고 기술심사를 거쳐야 했다. 이제라도 데이터 개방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자, 질병청은 논란이 일자 접종 정보 같은 데이터를 다른 기업들에게도 개방할 수 있다고 밝혔지만 키사 시범 사업에 참여한 에스케이텔레콤, 아이콘루프, 코인플러그, 라온시큐어 컨소시엄 등에 제공할지는 명확히 하지 않았다. 네, 키사 관계자는 질병청의 독자적인 앱 런칭 이후에도 협의를 계속 시도했지만 질병청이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다. 요 지금 백신 여권 이거 뭐예요? 백신 여권에 관련된 업비트의 가장 유명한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백신 여권. 네. 디아이디죠. did, did, did 기술이라고 하는데 인증 기술, 그죠? 신원 인증? 네, 메디블록이라고 한국 코인이 하나 있었는데 이게 제가 지금 사놨, 사놓은 지가 꽤 오래됐어요. 꽤, 꽤 오래됐는데 요즘에 지금 네, 뭐 메디블록뿐 아니라 네, 김치코인이 지금 단체로 그냥 미쳐가지고 그냥 하수구 뚫고 멘틀까지 들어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어떤 느낌이 또 이렇게 어떤 식으로 이게 일이 풀어지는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백신 여권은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예, 어, 어떠, 어떤 식으로든. 그 해외랑도 협업이 돼야 되는 백신 여권이잖아요. 우리만 딱 우리 우, 우, 우리 우리 거 백신 여권 이렇게 해봤자 해외에서 인정 안 하면은 도로 무기이기 때문에 잘 네, 진행이 되기를 바라고. 자, 그리고 벤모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출시라는 기사가 하나 떴는데, 벤모가 무슨 회사인지 잘 몰랐거든요. 예. 벤모가 뭔지 몰랐는데, 자, 페이팔 산하의 간편 송금 서비스 벤모라는 게 있더라고요. 자, 내 암호화폐 거래, 약간 그러니까 토스 같은 거지. 우리나라로 치면 토스입니다. 토스. 네, 우리나라로 치면 토스인데, 뭐 그리고 뭐 카카오페이고, 네. 근데 약간 뭐랄까, 네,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거래를 지원하는 네, 벤모, 네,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이 벤모 이용자가 오천만 명이래요. 엄청난 호재 뉴스죠. 예. 이 오천만 명 중에 대충 때려 맞췄을 때 한 삼천만 명 정도는 암호화폐 손대본 적도 없는데 이번 기회에 만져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요런, 요런 그냥 상상을 좀 해보게 되고. 자, 또 다음 뉴스도 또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약간 중국발이죠. 네, 저스틴 선이 또 해냈다. 네, 저스틴 선이 해냈다기보다는 중국이 해냈다고 해야 되나? 네, 트론 기반의 유에스디티 주소수가 이더리움 기반의 유에스디티를 추월했다. 네, 티알씨 이십 기반으로 만든 유에스디티 주소수가 이알씨 이십 기반으로 만든 유에스디티 주소수를 추월했다.
이건 약간 뭐 해석을 해본다면 그렇게 볼 수 있지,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중국 자본으로, 네, 중국 자본으로 유에스디티 발행이 늘었다. 호재죠. 예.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하는데 중국의 역할은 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별로 좋아하는 나라는 아닌데 이 씨부레 거, 예, 뭐 박쥐고기 먹고 그런다 그래가지고. 근데 그, 아, 뭐 박쥐고기 먹는 거에 대한 편견이 있는 거 아니에요. 저희도 개고기 먹, 먹는 나라니까. 예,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뭐 그것 때문에 뭐 그 거시기가 터졌으니까. 예. 그래서 뭐 중국 자본, 네, 중국 자본이 이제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또, 또 오늘 좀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하락장에 또 끌어올리고 싶었나 갑자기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는데, 자, 공유 오피스, 공유 오피스 위워크라고 있어요. 이거 아시나요? 이 들어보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회사를 공유해서 쓰는, 뭐 잠깐 이거 사무 공간이 막 항상 풀로 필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쓸 때만 써야 되는 그런 업체들은, 네, 이 위워크 이게 좀 해외에서는 또 약간 좀 선풍적으로 좀 인기를 끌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좀 인기를 끌지 못했어요. 문화적 차이인지 몰라도. 어쨌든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한다. 네, 아, 머스크 따라가죠. 자, 위워크 공유 오피스 기업 위워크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유에스디씨, 유에스디씨입니다. 디티 아니고, 그리고 팍스 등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한다고 밝혔다. 받은 암호화폐 대금은 대차 대조표에 추가할 계획이다. 자, 위워크는 암호화폐 결제 지원을 위해 비트페이, 코인베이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자, 코인베이스는 위워크의 멤버십 결제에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것 첫 기업이 될 전망이다. 어우, 좋은 소식. 야, 자, 그리고 또 다음 소식 한번 가보죠. 자, 요것도 또 오늘 또 좀 참 좋은 소식이 저녁에 많이 나오네. 그죠? 오늘 버거 형들이 얼마나 퍼올리려고 그러는 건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캐나다의 네, 자산운용사입니다. 이볼브가 이, 예, 이더리움 이티에프 거래를 시작했어요. 자, 오는 사월 이십일부터 토론토 증권거래소에서 이더리움 이티에프 거래가 시작된다. 야, 이 나라는 참 뭘 좀 앞서간 느낌이 있어. 예, 대마초도 그렇고, 네, 대마초도 얘네는 뭐 그냥 담배 팔듯이 판 다음에 뭐 세금 좀 내더라도, 예. 자, 아, 뭐 그렇다고 뭐 저희가 그거를 뭐 엄청 하고 싶은 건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뭐 그냥 그렇다고 뭔가 이게 나라가 좀, 네, 미국 옆에 있어서 그런가 좀 달라 좀. 자, 일단 뭐 그렇게 해서 이티에프 거래, 네, 시작이 되고요. 자, 그리고 다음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또 좋은 뉴스가 좀 많이 나왔는데, 자, 실버게이트 은행. 네, 실버게이트 은행이 네, 일 분기 천육백육십오억 달러의 암호화폐 거래를 처리했다. 자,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암호화폐 우려, 우호적인 캘리포니아 소재 실버게이트 은행이 네, 화요일 현지 시간 비트코인을 위한 법정화폐 입금 네트워크인 실버게이트 익스체인지 네트워크가 네, 이게 또 씨발 재수없게 이름이 에스이씨야. 씹어먹을 거. 어? 자, 게리 겐슬러는 당장 어? 기소를 취하해. 어, 리플 좀 올라가게 더 to the moon으로. 자, 어쨌든 네, 아니 어디까지 했냐? 그래, 실버게이트 은행이 네, 네트워크 입금 네트워크인 실버게이트 익스체인지 네트워크가 네, 일 분기 십육만 육천 건 정도 네, 총 천육백육십오억 달러 거래를 처리했다고. 엄청난 양을 처리를 했네요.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아, 이거는 엄청 이래서 도지가 오른 건가? 난 참 그러네. 이 보세요. 예, 요즘에 이제 리플, 리플과 되게 지금 리플에서 airdrop으로 줬던 이 플레어, 네, 스파크 토큰 있는 그 플레어 네트워크에 도지코인 통합. 뉴투데이에 따르면 도지코인이 플레어 네트워크 유틸리티 자산이 됐다. 이에 따라 도지코인은 XRP, 엑스엘엠, 엑스엘엠, 자 그리고 라이트코인 등과 함께 플레어 smart contract에 통합될 전망이다. 플레어의 mainnet은 오는 유월, 칠월 가동 예정이다. 아, 플레어 이게 요즘에 좀 미쳤더라고요. 약간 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요때가 진짜 암호화폐 시장이 재밌을 것 같, 재밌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올 이제 여름 시작할 때, 여름 중에 이제 아주 재밌는 이변이 일어날 것 같은데, 일단 덕분에 스텔라와 라이트코인과 리플과 도지코인은 네, 포트폴리오에 넣고 가져가 봐야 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거 또 새로운 소식이 또 하나 떴죠. 이더리움의 고래 주소. 네, 이더리움의 고래 주소 사상 최대. 여덟 시에 뜬 기사인데, 뉴투데이가 센티멘트를 인용, 올해 일월 이후 이더리움 거래 주소가 주소의 수가 역대 최대치로 늘어났다고 전망했, 전했다. 야, 이게 지금 늘어났다는 거는 이더리움에 투자하고 개인 지갑으로 내 주소, 아니, 고래 지갑, 고래 지갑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건데, 일만 이더리움 이상을 보유한 지갑 수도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다. 일요일 폭락장 당시 고래 주소들은 저점 매입을 한 것으로 나타났다. 오지게 샀다는 얘기네. 시부레 거. 나도, 나도 이더리움이나 더 살 걸 그랬나? 이거 이더리움을 얼마나 올리려고. 이거 올해 이더리움이 일천만 원을 간다는 그런 소문이 좀 있었는데, 그, 그런 유튜브도 있었고 막 트위터 같은데 올라왔었거든요. 네. 만 달러 가능할까요, 과연? 만 달러 얘기가 막 트위터에도 올라오고 그랬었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 주요 뉴스는 여기까지 네, 준비가 돼 있었고요. 조금 빠르게 진행이 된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서 네, 끝까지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네, 유익하셨다면은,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안 유익하셨어도 네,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네, 댓글에다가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친절하게 친 아직은 제가 뭐 학고 중에 학고라 네, 답변 친절히 달아드릴 수 있습니다. 성심성의껏 달아드릴 테니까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 네, 감사합니다.